북이스라엘의 그 왕을 비롯해서 백성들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면서 살아야지 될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 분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질 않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아시리아라고 하는 제국을 세워가지고 완전, 완전히 멸망시켜버리고 맙니다. 남유다도 어 여러 명의 왕이 이제 스무 명의 왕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분들 중에서 한 여덟 분 정도만 신앙생활을 하시고 나머지는 전부 다 신앙생활을 잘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이 왜 북이스라엘하고 남유다로 나눠졌냐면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우상숭배예요. 솔로몬이 우상숭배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둘로 나눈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그 남유다가 이제 멸망을 할 때에 에, 미리 예언자들을 통하여서 예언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어 이제 에, 예언자 아, 예레미야 뭐 이런 훌륭한 예언자들을 선택해 가지고 이제 당신들은 이제 바벨론이라고 하는 제국을 세워가지고 바빌로니아에 이제 포로로 붙잡혀 가는데 한 칠십 년 동안 이제 붙잡혀 갈 거다. 날짜도 아주 정확하게 이렇게 이제 예언합니다. 그런데 그 거짓 예언자들이 나타나가지고 아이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 뭐 하나님의 선민이 남의 나라에 붙잡혀가 아, 뭐 금방 갔다 올 거야. 아, 그 거짓 선지자들이죠. 거짓 예언자들입니다. 잘못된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스라엘 그 백성들이 뭐 미워서 그랬다기보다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고 우상 숭배하니까 우상 숭배하는 나라가 가지고 죽도록 우상 숭배하는 겁니다. 훈련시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 자기 백성들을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이 구약에는 많은 예언자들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 예언자들이 하신 말씀이 그냥 그대로. 요즘 이제 우리가 포, 어, 이 모더니즘을 지나서 요즘을 포스트 모더니즘, 현대 후기 시대를 지금 보내고 있고 에이아이 시대에 이제 우리가 어, 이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아이들을 에이아이 원주민이라고 그래요. 어, 이제 엠지 시대를 지나서 이 알파 세대라고 합니다. 환경이 많이 달라졌죠. 그런데 환경이 달라졌다고 해가지고 해 아래 새 것이 없어요. 하나님은 영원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요즘에 와가지고 불안해하는 분들이 많아요. 왜 불안해하냐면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앞으로는 세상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 세상이 이 종말이 왔다고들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 여기저기에서 요즘 종말론자들이 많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할 그런 분위기입니다. 왜냐면은 에, 지금 뭐 코로나 이 팬데믹으로 인해서 몇 년씩 에, 한 나라도 아니고 전 세계 팔십억이 그 고통 가운데에 정치, 경제, 문화, 아, 또 가정, 무슨 교육 할 것 없이 국방 할 것 없이 영향을 안 미친 곳이 없을 정도로 의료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말이에요. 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정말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마음 아파하고 이런 분위기, 마치 이 세상이 종말이 되는 거 아니야. 아, 또 이게 코로나 끝나고 난 다음에 예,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고 또 다른 또 이런 또 질병이 뭐 일어날 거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음흉한 이제 소식이 들리고 그럴 때마다 사람들은 불안에 떨기 시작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거기에다가 실제적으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을 해가지고 현재 전쟁 가운데 있고 말해 보면요. 그리고 뭐 어, 지금 뭐 터키에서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전쟁으로 인하여서도 많은 분들이 에, 이제 생명을 잃었지만은 이 지진으로 인해 가지고 어, 어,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이제 생명을 잃어서 우리나라에서도 거기에 많은 이제 분들을 이제 그 지구 구조대를 보내고 또 많은 물품도 보내고 어, 이제 그 지원하고 이제 그런 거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도 어, 그 터키 지진을 빨리 극복해야지 된다 해가지고 이러다니까 분위기 자체가 아주 종말론자들이 나타나기 아주 딱 좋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 이런 말하는 분들도 있어요. 아, 목사님, 그 이 시한부 종말론자들이나 또 조건부 어, 종말론자들이 주로 이 계시록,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요한계시록만 계속 가지고 이제 그 가르친다고 하면서 일반 사람들이 요한계시록 잘 모르니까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계속해서 가르친다고 하는데 그게 혹시 그 잘못된 거 아닙니까? 요한계시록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특별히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킬 때 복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요한계시록은 이단들 사이비들의 전유물이 아니고 에레도리오 신앙생활 잘 하시는 분들은 요한계시록만 보는 것이 아니고요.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다 귀한 말씀에 요한계시록 말씀도 귀하고, 특별히 이제 어떤 분들은 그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하는 이제 상징적인 이제 그런 숫자인데, 에, 그걸 잘못 이제 이해를 해가지고 해석을 해가지고 십사만 사천 명만 구원을 받는다 뭐 이러면서 또 십사만 사천 명이 다 구원을 이제 받았으니까 또 하나님께서 조건을 자꾸만 거기다 조건을 붙여대는 겁니다. 조건부적 이제 이단 그 시한부 종말론자들이 여기저기에서 많이 나와요 보면. 그래서 이 종말론적으로 종말론적 예언과 아, 바른 영성, 오늘 설교의 제목이 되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이제 계시록을 보면은 미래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공적인 사역을 할 때 예수님의 제자분들한테 직접 가르치신 말씀 가운데 종말에 대한, 종말이 가까울 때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에 대한 말씀이, 예, 여러분들 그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꼭 여러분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면 종말에 대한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이 말씀을 주니까는 예수님의 제자분들이 그 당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이 다 파괴된다고 하니까 얼마나 참 두렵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자분들이 이제 계속해서 예수님과 이제 대화를 나누면서 가르침을 받으면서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아, 왜 기가 막힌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분들이 세상 끝, 음, 이 종말 때는 어떤 그런 징조가 아, 있사오리까 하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이 말씀을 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 성전이 파괴된다, 이것은 이미 이루어졌어요. 에, 그때의 로마 제국 시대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로마 제국 시대에 그 디토스 장군이 에, 그 성전을 완전히 파괴시켜 버리고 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성전이라는 개념이 에, 우리가 바울 사도가 그렇지 않습니까? 너희가 성전인지를 모르느냐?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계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성경을 읽다가 예수님의 영, 성령의 영, 어, 이제 그리스도의 영 이런 말씀이 나오면 성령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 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성령이 되는 건 아니에요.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거죠. 오늘 예배 드리는데 성령님이 이 자리에 와 계세요. 이게 신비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 곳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지 않겠습니까? 거기에도 성령이 임재하세요. 이 지구상에 한 팔십억이 살고 계시는데 예배 드리는 그곳에 성령께서, 성령님을 우리는 하나님으로 믿는 겁니다. 어떤 힘으로 어떤 능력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고 인격적이신 하나님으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잘 이제 알죠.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아는데, 주로 이단 사이비들은 요 삼위일체 가운데에 자기가 성령이라고 하든지 자기가 메시아라고 한다든지, 또 어떤 친구들 보면은 어떤 이단은 자기가 직접 메시아라는 소리는 안 합니다. 어, 주변에서 자꾸만 이렇게 뭐 이런저런 이렇게 유혹을 해가지고 미혹을 해가지고 어, 자기를 메시아로 이렇게 고백을 하게끔 유도하는 이제 이런 그 거짓 선지자, 거짓 이제 에, 이, 에, 그 이단 사이비들이 많이 있죠. 보면은 이게 한두 사람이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대한민국에도 이단 사이비들이 많이 있지만은 다른 나라에도 굉장히 많아요. 이단 사이비들이. 이것은 벌써 예수님께서 마지막 종말의 시대가 오면은, 종말의 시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정의를 내리냐면요, 예수님께서 초림하시지 않았습니까? 이천 년 전에 그 초림 때부터 예수님이 다시 이제 오실 재림하는 그 날까지를 종말의 시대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이천 년 전에도 다 종말이라는 이제 용어를 썼어요. 어, 그때도 많은 종말론적 이단들이 나와가지고 어, 특히 방탕 영지주의자들이 등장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그래서 베드로서에서도 보면은 그런 그 경각심을 주는 이단들이 많으니까 조심해야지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유다서 같은 경우도 보면 한 장이지만은 거기는 온갖 이단들에 대해서 잘 설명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무슨 얘기하든지 간에 자기가 메시아라고 한다든지 그럼 다 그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여기저기에서 많이 나오니까 조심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종말의 시대가 되면은 여기저기에서 지진이 일어나게 되고 전쟁도 일어나고 어 이제 뭐 각종 질병도 많이 이제 발생이 되지만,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세상의 끝, 재림의 날이 아니에요. 어떤 그 종말 이단자들은 예수님의 재림한, 재림의 날짜를 자기가 안다고 그 난리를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성전이거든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시는 거예요.
근데 자꾸만 예배당을, 우리가 보통 예배당을 건물을 성전이라고 하는 이제 말을 잘 쓰지 않죠. 그 우리는 이제 우리가 이 신앙생활 잘 하시는 이런 분들을 너, 너희가 성전인지를 모르느냐, 아, 이렇게 이제 그걸 좀 정리하시면 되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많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어떤 이름도 어떤 우리가 뭐 노력을 하고 애쓰고 힘쓰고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그 이, 이 개혁자들이 종교 개혁에 성공한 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어떤 이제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나름대로 노력을 한다든지 애를 쓴다든지 해가지고 우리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아, 내가 뭐 금식을 얼마나 많이 하고 뭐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고 성경을 내가 수천 번씩을 봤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이 정도 했으니까 하나님이 저를 구원시켜 주시지 않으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접근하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보면은 자기의 노력을, 자기의 공로를 자꾸만 이렇게 들이밀면서 어, 그러면 안 돼요. 어, 그렇게 되면은 예수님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뭐 성경을 뭐 몇 번을 읽고, 그리고 성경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에 우리 성경을 볼 때 모든 목사님들이 이렇게 가르치지 않습니까? 구속사적으로 봐야 돼요. 이 성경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 이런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에, 보통 이제 신이라고 하면은 종교 생활하는 분들이 신이라고 하면은 신은 굉장한 능력이 있죠. 그래서 어, 신 앞에 와가지고 이제 조활해서 뭘 이렇게 소원하는 그런 자들보다는 굉장한 능력이 많아가지고 이제 거기에 가가지고 내가 할 수가 없으니까, 내가 해결할 수 없으니까, 어, 우리가 이제 보통 이 기복주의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런 거예요. 보면 이제 보통 소위 종교 생활한다고 하는 사람들 보면은 가가지고 내가 이제 아무리 이게 안 되고 이런 일도 안 되고 저런 일도 안 되고 그러니까는 이거 뭐 어디 누가 어디에 뭐 이렇게 의지할 곳이 있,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나름대로 뭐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 가가지고 자기 소원을 그냥 비는 겁니다. 가가지고 그 소원을 이루어 달라고 그저 빌고 그러죠. 어, 그렇지만 그게 뭐 해줍니까? 그게 창조주 하나님만 해주세요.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의 안고 일어섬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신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이 종말에 대한 예언은 예수님이 확실하게 예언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그 시대마다 예, 구약에 특별히 예언자들을 이제 세워가지고 선지자들을 보내고, 그리고 지금에 와가지고는 이 하나님 말씀 육십육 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이 말씀을 잘 해석하게끔 그 곳곳마다 이 주의 종들을 세워가지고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이 말씀을 자꾸 믿음은 들으면서 나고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으니라. 그러니까 이 성경 육십육 권 외에 더하든지 예, 거기다가 빼든지 그러면 안 돼요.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족한 거예요. 육십육 권만으로 족한 거야. 우리 하나님께서 아 다른 말씀이 또 있을 거야 그러면은 정말 일반 목회하는 분들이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하나님 말씀 육십육 권으로 우리 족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얼마든지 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들 해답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렇지 그 말씀 뭐 자기가 뭐 또 뭐 어떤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라고 책을 쓴다든지 그 외경이라고 그래요. 하나님 말씀 외에 다른 말씀을 가지고 대체적으로 이단들을 보면은 자기네들 나름대로의 경전이라고 하는 그런 책들이 있어요. 보면은 나름대로. 어, 그럼 안 됩니다. 오직 우리가 성경 육십육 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요거로 족하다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종말론적 예언은 이렇게 어렵질 않아요. 예수님께서 다 예언하셨어요. 종말에 가면은 이런 일이 일어나고 저런 일이 일어나고 지진이 일어나고 전쟁도 일어나고 또 어, 자기가 구세주라고 하는 메시아라고 하는 친구들이 여기저기서 나오니까 그때 미혹의 영에 빠지지 말고 조심하세요. 이렇게 성경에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계시록에 보면은 문자적으로 조금 난해한 부분이 좀 나와요. 근데 그게 이렇게 어렵질 않아요. 보면은 다 그게 만약 예를 들어서 십사만 사천 명만 구원을 받는다. 또 뭐 어떤 예수 그리스도로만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에요. 다른 길은 없어요. 근데 어떤 이들이 예를 들어서 다른 길이 있습니다. 아, 목사님 꼭 뭐 예수님으로만 분이 뭐 예수님만 분입니까? 다른 분도 있지. 이런 식으로 다 해석하게 되면 그건 이단입니다. 그 사입입니다. 잘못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바른 영성의 그런 자세를, 영성이라는 것이 관계성을 말하잖아요. 여러분 세계 보건기구에서도 건강의 정의를 내릴 때 에, 바른 건강의 정의, 에, 이거는 육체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어, 또 영적으로 어, 또 사회적으로 부조화를 조화로 만드는 좋은 관계를 맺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맺으셔야 돼요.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잘 좋은 관계를 맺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자꾸만 믿음도 자꾸만 자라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만 들어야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 안 하시는 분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도 이 말씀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알 수가 없어요. 우리는 우리는 주님 앞에 갈 때까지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알라고 노력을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목사님들이 설교를 이렇게 듣게 되는데, 아브라함의 그 믿음이 자꾸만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요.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창세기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이렇게 계속 오십 장까지 보면은 그 아드님까지 이삭, 그 다음에 야곱, 그 다음에 요셉, 할 것도 없이 자꾸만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 하나님이 이러신 분이구나 이렇게 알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아셔야지 돼요. 자기가 만들어낸 하나님을 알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인간 소위 말해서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지 않는 그 하나님, 뭐 어떤 겁니까? 그건 잘못된 거죠. 그건 이단 사이비 잘못된 겁니다. 그건 바른 영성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잘못된 영성이에요, 그게요. 그리고 우리가 육체가 건강하다. 아, 우리는 자꾸만 육체는 어떤 분들은 뭐 영생한다고 하고 오래 뭐 죽지 않는다고 하는데 다 죽을 겁니다. 우리가 백이십 세라고 하지만은 에, 언젠간 죽, 육신은 자꾸만 이제 이제 에, 그, 이, 에, 자꾸만 이제 연세를 먹으면 먹을수록 세포가 아, 자꾸만 이제 죽어지게 되고 뇌도 어, 다시 이렇게 회복이 된다는 것보다, 그래서 육신은 이제 자꾸만 이제 에, 폐하게 되고 땅으로 왔으니 흙으로 왔으니 흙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영혼은 영혼은 우리 하나님 앞에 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육신은 그러니까 육체, 육체라고 그러죠. 육체, 육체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육체가 중요합니다. 육체가. 그래서 우리가 구원에 대한 그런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전할 때도 그가 육체가 있을 때, 예, 육체가 있을 때에 전에 육체와 영혼, 우리가 영혼과 육체가 이제 사람을 우리가 이제 이분법으로다가 이제 보통 이제 삼분설도 있고 이분설이 있는데, 에, 저는 이제 그 영혼과 몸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사람은 이 몸은 에, 자꾸만 후패해지게 돼요. 몸은 자꾸만 이게 나이를 들면 들수록 약해지죠. 에, 그래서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육체가 몸이 죽는 거예요. 몸이 이제 에, 죽게 되는 거죠. 몸이. 그래서 이 몸이 육체가 정신하고도 관계가 있고요. 정신이 또 이 몸하고도 관계가 있고, 또 영, 영적인 거, 영적인 것도 육체하고 정신과 관계가 있다는 거죠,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정말 바른 영성인이 되려면 바른 영성 그런 관계를, 관계도 좋은 관계를 맺고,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받아야 돼요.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받게 되면 음, 에, 우리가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넘치고 하나님의 영을 받게 되면 사람이 막 싸나워지고 뭐 이상해지고 자꾸만 하나님 말씀 왜 다른 걸 자꾸만 믿으려고 그러고 어, 그리고 자꾸만 그 안 좋은 생각을 자꾸만 갖게 되고, 그리고 창세기에 나오는 그 아담에게 유혹한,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고 얼마나 좋아했습니까? 그러나 마귀가 있거든요. 마귀가. 성경에서 마귀의 존재를 인정을 합니다. 또 귀신들의 존재를 인정을 해요. 이 마귀가 아주 그 엉뚱당뚱하는 그런 그 유혹을 하는데, 에, 네가 신이 되면 되지 않아? 네가. 어, 네가 신이 돼, 네가. 그래서 모든 그 이단 사이비들은요, 자기가 신이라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 뭐, 어, 뭐 색다른 얘기가 아니에요. 마귀가 그렇게 처음부터 아담한테 유혹한 것이 뭐냐면은, 네가 신이 되면 돼, 네가 신이 되면. 우린 신이 될 수 없어요. 우리는 피조물로 족한 거야. 절대로 우리는 신이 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사기치는 거죠. 잘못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른 영성인이 되려면, 에, 우리는 이제 보통 어, 모든 이 개혁 어, 이 교회에 속해 있는 목사님들은 에, 이 천오백십칠 년 마르틴 루터 이후에 칼뱅 선생님이나 이분들이 이제 새롭게 교회를 해야지 됩니다. 이 종교가 타락해가지고 안 됩니다 해가지고 시작한 교회를 개혁교회라고 합니다. 개혁교회, 물론 장로교회라고도 하고. 그런데 이 개혁교회라고 하는데 이 개혁교회에 속해 있는 분들은 주로 십자가와 부활을 아주 중요하게 여기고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리고 성찬, 세례하고 우리가 성찬하지 않습니까? 이걸 굉장히 귀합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님들은 말씀을 선포하고 성례전을 집전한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계속 십자가하고 이 부활만 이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거야. 십자가는 뭐냐면은 십자가를 짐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들은 아, 예수님께서 십자가, 그 당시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아주 그 죄를 많이 진 사람들, 이 사람들이 그 처형받는 로마 제국 시대에 그 처형받는 하나의 방법으로다가 이제 십자가 그를 지게 했는데 이건 실패한 겁니다. 그건 이단 세계관이에요. 잘못된 거예요, 그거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십자가 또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물리치고 부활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에, 그러다 보니까는 뭔가 우리가 좀 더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 에, 아, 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서 너무 좋다 진짜. 아, 난 이제 천국이 보장됐어. 얼마나 감사합니까? 너무 귀한 겁니다. 세상에 가장 귀한 것이 우리가 우리 영혼이 구원받는 것만큼 귀한 게 없어요. 더 이상도 아니고 더 이하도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죽지 않지 않습니까? 살아있잖아요. 그러니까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끝났어. 그게 아니에요. 조금 더 가져야지 돼요. 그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전문인 선교 사역을 하시라는 거예요. 문화 명령을 준행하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영을 우리한테 주셨으니까 상대방에 대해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넘치고, 그 다음에 사랑, 상대방들에 대해서는 오래 참고 자비의 양선과 그 자기 자신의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게 뭐냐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전문인 선교하시는 그런 분들은 무슨 세계관을 가지고 나가야 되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를 가지고 나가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에요. 전 인류를 다 품에 안고 여러분들 우리가 전문인 사역하는 것을 여러분들 자랑스럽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여러분들 우상 앞에 가서 절한다고 우상이 뭘, 우리가 만든 우상이, 자기가 만든 우상이 뭘 주겠습니까? 우리한테 주시는 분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없는 것을 있게 해주신 하나님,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은 전지전능한 하나님밖에 없어요. 감사하지 않습니까?